연희야, 운명은 왜 우릴 만나게 한 걸까?
예로부터 기생이란 말을 알아듣는 꽃, 해어화라 했다.
조선의 마음이 되고 싶어요.
참 노래하는 행복을 되찾아준 그 아가씨가 지금 이 자리에 있답니다. 다시 한번 들려줄 거죠?
근데 저희가 그것을 배경으로 한 가장 주된 이유는 40년대가 저희 나라에 가요가 들어와서 가요가 태동을 하고 그 태동한 가요가 잠깐 동안이나마 전성기를 이뤘던 그 시대예요. 그래서 가수가 되고 싶었던 연희와 소율 두 사람이 그 안에서 만들어낸 갈등과 파국 뭐 그런 것들의 배경이 되는 거죠. 그 권번이라는 것은 지금과는 다르게 지금으로 치면은 연예 기획사요. 그 당시에 뭐 노래를 하고 모델을 하고 광고를 하고 그랬던 것들이 다 권번 출신의 그 기생 예인들이 많이 그때 활동을 하고 그랬습니다. 그래서 그 당시에 그 가수가 되고 싶었던 두 여자의 가요 태동기에 두 여자의 이야기를 담는 데는 아주 좋은 좋은 환경이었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저희 노래는 되게 그 정가도 부르시고 그다음에 정가가 나중에 이제 사랑 거짓말이라는 그 노래로 발전을 하죠. 그 정가의 느낌이 있어야 돼요. 그래서 그 느낌도 좀 있어야 되고, 그다음에 연희가 부르는 조선의 마음이라는 노래는 윤우라는 그 좀 앞서가는 작곡가가, 당대 작곡가가 만든 노래에 있어서는 연희의 목소리를 가장 잘 담아내는 조금 모던한 곡이 됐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청아하고 맑고 그 가난의 슬픔을 담은 노래인데 그런 느낌이 들어야 될 것 같, 그 기교가 없는 그 대사도 나오죠, 거기에. 기교가 없는 노래가 나와야 된다고 생각해서 그런 느낌의 음악을 만들려고 굉장히 애를 많이 쓰셨던 것 같아요. 아픈 이야기예요. 자기 자신을 버려야지 스스로 자기 자신을 나중에 찾게 되는 이야기인데, 세 사람의 그 우정, 사랑 이런 것들이 다 노래, 조선의 마음이라는 노래를 중심으로 이루어집니다. 그래서 영화 전체를 그 당시에 그 유행했던 대중가요의 풍과 그다음에 조선의 마음이라는 노래, 그다음에 세 사람의 연기를 집중해서 보게 되면 영화를 재미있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나만을 위한 노래.